노래 부르자. 야, 헤이. 이 노래를 부르자. 노래 부르자, 야호. 노래 부르자, 야호. 이제 여기 내가 좋아하는 동물 영숙이 코끼리가 있죠. 내 동물 좋아하는 언사짐도 있고 캥거루도 있고 꽃도 있죠. 봄이야. 내 미키마도 있고 할아버지 대전에 왔어. 내 기대기 나는 있죠. 이대로 기대지 저 이대로 나래도 나라가 있고 할아버지가 있죠.
라라 그린 것도 얘기해줘야지. 라라 그림 그린 거.
아빠도 간 공하우씨 어제 시험 보러 갔는데 왔죠. 공부하러 왔는데 왔죠. 그래도 달라지게 엄마 혼자 우양도에 왔는데 이제 엄마가 나 봐줘 밥 먹을 게 있죠.
엄마 아파?
그 엄마 아니
엄마 아파? 엄마 아파서 밥 못 먹잖아. 엄마 아픈 것도 얘기해줘야지.
엄마 없는데 엄마 약 먹는데 이제 주사 맞는데 엄마 이제 안 아파.
아, 주사 맞아서 안 아파?
끝. 근데 아빠 시험 보러 근데 이제 아빠가 왔다.
아, 아빠는 시험 보러 갔어? 엄마, 아빠 시험 보러 갔는데 어떻게 됐어?